도대체 왜? 도대체 왜? 또 이렇게 겨루려고 하는지 좀 독종? 왜 재하가 나를 도대체 왜? 재하가 나를 선택을 했는지 다 겨뤄봤지만은 왜 오디션 프로그램에서도 저하고 이렇게 무조건 방어, 방어 작전. 본인 마음대로 해라. 그럼 난 느낌이 들더라고요, 재하가. 이번에는 제가 형 이기겠습니다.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가 노래 따라가거든요. 이 온통 진해성으로 변해버렸으면 좋겠다. 이 온통 진해성으로 변해버렸으면 좋겠다. 가수가 노래 제목 따라가기 때문에 이 가사가 나오는데 세상, 세상이 온통 그대 하나로 변해버렸어 생각해서 그 비나리라는 곡을 선곡을 했거든요.
버렸어.
제가 비나리라는 선곡을 한 이유가 이 온통 진해성으로 변해버렸으면 좋겠다.
버리면 안 돼요.
이 온통 진해성으로 변해버렸으면 좋겠다.
해줘요.
이 온통 진해성으로 변해버렸으면 좋겠다.